뭐. 한 시간은 버틸 수 있겠지. 자, 생방 켰습니다. 댕댕입니다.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, 어, 뭐 시청자분들 이제 슬슬 모이겠죠? 음. 전 다시 왔습니다. 바로 잠실. 잠실로 다시 왔고, 어, 도감 등록을 바로 해볼까? 저 오늘밖에 못해요. 어. 트로피우스 씨피 일오일일? 씨피 몇이 좋은 거야? 이천 넘나? 어. 어, 금토일. 예. 나 다 받고. 참 추석이 껴있어가지고 금토일 주말 삼 일간만 나옵니다. 어, 그리고 종료 시간은 아마 마지막 날 열 시까지일 거예요. 롯데타워 뒤쪽에 있는데, 롯데타워거든요. 롯데타워가 열 시까지이기 때문에 막날은 열 시까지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마인맨 때도 그랬기 때문에, 음, 막날은 아마 그럴 거예요. 막날 종료 시간은 있을 거야. 자, 도등하고. 자, 첫 개치값. 어, 뮤츠는 좀 이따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 공격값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사실 도감용이에요. 음. 얘도 암수가 있네? 오케이, 달려보자. 다 같은 날이에요. 그래서 씨피를 높은 걸 드릴게요.
아, 그래요?
자, 일단 교환 한번 할게요. 아, 델빌 주신다고 해가지고.
귀한 놈인데.
셀러 뭐 이런 건 이로치 나오나요?
셀러가 안 떠요, 이쪽에. 이쪽만 떠요, 여기 반대편.
그래가지고 모듈이 다 켜져 있는 거구나.
네, 일로 가는 것 같아요. 해골몽이랑, 뭐,
아, 양아치들. 아, 진짜 양아치다. 아, 그래가지고 모듈이 저기 다 켜져 있었구나. 좀 이따 좀 정리 좀 해볼게요. 저 지금 들어왔나요?
네, 상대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이 교환. 아, 자, 델빌 주신대. <laughs> 잠깐만, 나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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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영이? 아니면 용성군 없다고 하지 않았어요?
아니요, 그냥 전 민용만 줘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제가 제일 높은 게, 이거 꽤 높잖아. 오팔팔. 즐겨찾기 마크를 해제하라고?
음, 팔마.
아, 잘 된다.
내 팔마.
감사합니다. 잘 받겠습니다.
높은 거 나오면 키우고, 낮은 거 나오면 키우지 마요, 그냥.
어.
저번처럼, 아, A급 이상 나와요.
저 B급만 나와도 키웁니다. B급만 나와도 키우고. 언제 오셨어요? 버거님은? 다섯 시. 다섯 시? 비슷하게 왔네. 저, 저, 저 근데 좀 일찍 왔어요.
엄청 일찍 오셨네.
여기 한, 한 두어 바퀴 돌았지.
오, 반짝이!
<laughs> 어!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야, 이거 뜨네. 와, 반짝이 떴어.
와, 대박이다, 저거.
아우! 시청자분들 별로 없는데, 지금. 아, 아, 나이스. 레전드.
대박하시네.
자, 개체값 볼게요. 탑. 자, 이쪽은 팔십팔 퍼센트. 아, 그래도 선방한 거 아니겠습니까?
어, 이거.
자, 팔십팔 퍼센트 민용이 떴고, 저 방어가 최고의 부류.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
아, 저것도 그래도 A는 넘겠다.
아, 그래서 최소 A고, 민용은 팔십팔 퍼센트. 나이스! 좀 이따가 한번. 감사합니다, 매번.
와, 이거
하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이 안에 실내를 좀 보여드리면서 작년 마임맨 때는 막 실내 다 보여드렸죠. 음, 옆에 마이, 아, 마임맨이지. <laughs> 옆에 버거님. 어, 아니, 유튜브 시청자분들 지금 옆에 누군가가 있는지 잘 모르니까. 버거님이죠? 어, 버거님 계시고. 낮에 백 퍼센트 트로피우스가 나왔구나.
두 번 나왔어, 두 번.
두 번이나 나왔어요? 와. 마임맨 때는 그때 한 번 나왔었는데 두 번 나왔다고 합니다. 백 퍼센트 트로피우스. 크, 달달하네. 그래서 저는 이 근처, 어, 이, 지금 이걸 가까이 있지만 멀리 하고 있어요. 어, 아, 못한대, 여러분. 아씨. 카메라. 봐봐. 롯데타워 앞인데, 와, 저 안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거든요, 여러분. 어, 진짜 많은 분들 계신데, 와, 가까이 있지만 안에 들어가서 이게 방송 촬영이 안 돼요. 음, 방송 촬영이 안 돼서 그 점 양해 말씀 드립니다. 마임맨 때같이 막 신나게 못 잡겠네. 아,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네. 그래서 여기 그냥 주변을 서성이면서, 어, 좀 tone and down 하면서 해야 되겠네요. 아, 씨. 백 퍼센트 두 번이나 떴구나. 그래서 저는 지금 몇 마리지? 어, 아, 맞다. 요거 한 삼십 마리 하고, 음, 트로피우스 삼십 마리 하고, 안농은 제가 그러면 없는 게 뭐예요, 여러분? 음. 한 삼십 마리만 잡을게요, 트로피우스. 삼십 마리만 잡고, 안농 잡고, 어, 그 다음에 건너편으로 빠져야겠어요. 건너편으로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 집에 가나요? 저는 사실 뭐 안쪽에서 해가지고 열 시, 열한 시쯤 가려고 했거든요? 망했어요, 또. 아, 호락호락하지 않아. 어, 좀 이따 다 이제 개체값 확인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고. 에스케이. 그럼 내가 없는 게 O랑 K가 없는 건가? 음. 씨, K, H? 아, 그렇게 없는 건가요? C도 없구나. 어. 그럼 C 안농은 지금 안 보이네. 어, K. 원이 조그매졌네. 어.
지금 약간 두서 없었던 거는 여러분 당황해서 <laughs> 나 오랫동안 하려고 했는데 큰일 났네. 음. 보안팀 보이면은 이렇게 가는 줄 알아요. 아씨. 여긴 다녀도 되잖아. 여기는, 여기는. 안에만 안 들어가면 된다면서. 아, 그럼 밖에만 할 수밖에 없네. 버거님은 이제 잣됐다. <laughs> 아씨, 얘 빨리 버릴, 지금 버릴 심산인데, 날 버릴 심산인데, 어. 아, 이 근처, 이렇게만 들어가야 돼. 야, 여기 앞으로 못 들어가요. 아씨. 방송하면 안 된대. 쫓겨난대요. 자, 나, 자, 날짜손으로 볼게요. 자, 대략적으로 한 시간 동안, 본격적인 사냥을 한 시간 정도 했습니다. 한 시간 동안, 어, 이렇게 쭉 있고, 안농은 잘 안 잡았어요. 트로피우스 위주로 잡았고, 도감으로 들어가 보면, 트로피우스 한번 읽어보죠. 음. 홍콩이랑 일본, 유럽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. 자, 도감 읽어봅시다. 가면서 할까요? 네. 자, 트로피우스. 어, 한 시간 가량 뭐 슬렁슬렁 했는데, 타이트하게 잡지 않고 슬렁슬렁 했는데, 마흔세 마리, 네 마리 놓쳤고, 한 시간에 마흔세 마리면 뭐, 어휴, 깔려 있습니다. 뭐, 포거풀 쓰면 더 많이 잡았을 거고, 후르츠 포켓몬, 후르츠, 후르츠, 후르츠 포켓몬. 목에 난 송이는 달콤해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다. 과일을 매우 좋아하여 계속 먹다 보니 목에 과일이 열리게 됐다고 한다. 뭔 소리야? 과일을 좋아해서 과일이 열렸다? 어, 그렇다고 합니다. 아, 저는 이제 어, 토요일, 일요일 날 못하고 뭐 이렇게 슬쩍 해봤는데 안쪽에서 못해가지고 좀 그게 좀 다소 아쉽다. 다소 아쉽네요. 그리고 백 퍼센트가 시청자분들에 의하면은 낮에 두 마리가 떴다고 합니다. 어, 낮에 백 퍼센트 트리플 S가 두 마리가 떴고, 우루루루루 역시 백이 뜨면은 잘 모르더라도 사람들이 뭔가 몰리는 그 기운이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도 오셨을 때 뭔가 사람들이 어느 한쪽으로 몰리는 듯한 기분이 든다. 몰리는 기분이 든다. 그러면 가셔야 돼요. 어, 백이 뜬 겁니다. 또 뜨게, 또 뜨지 않을까? 어. 아, 뭐 저는 뭐 없는데, 음. 여기 이제 거의 마지막이네.
오늘도 일을 하시는구나. 왜, 왜?
앞에 트로피우스. 바로 앞에.
빨리!
빨리. 씨피도.
씨피 얼만데, 씨. 씨피 얼만데! 몇이야? 어, 천육백이야, 씨. 잡아! 어, 무조건 잡아. 어. 이것이 날씨 부스트. 잡았고. 몇 레벨이니, 이거?
어, 안 잡혀.
탑이야, 탑!
아, 제발 도망가자.
먹여요, 황나.
황랑, 황랑 했어, 했어.
어.
진짜?
어. 공방 최고의 불이야. 이거 구십팔 아니야?
제발.
자, 해서 좀 조사 좀 해주세요.
제발. 오케이.
자, 자, 이 친구. 날씨 부스트 터졌습니다. 전체적으로 탑레벨이야. 공방이 최고의 부류. 개체값 봅니다. 옆에서 계산해 주셨는데
에이스다, 진짜. 삼십일 렙. 아.
삼십일 렙짜리 구십팔 퍼센트 오오사. 퇴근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백 퍼센트는 없지만 이 퍼센트 부족한 트리플 S 장인 구십팔, 아우, 초점이 안 맞냐? 구팔 하나 잡았고 잡아버렸고 넘어오기 잘했다. 오늘 백 퍼센트 두 마리 떴었다는데 저는 저녁에 왔기 때문에 잡아버렸고 잡아버렸고 nice nice nice. 아, 달달해. 아, 그때 어떻게 딱 방이 터지냐, 근데. 오늘 방폭 처음 터졌는데, 진짜. 방 처음 터졌거든요. 어. 아, 방폭 지렸네. 즐겨찾기 바로 해. 나이스. 야, 씨피 높다 싶었다. 설마 또? 백 퍼센트 아니야? 교환하실래요?
어떤 거?
트로피우스요.
어.
씨피 낮은 거.
네.
잘못 보내시면 안 됩니다.
오케이.
곤충이네. 아, 힘들어. 아유, 이제 반짝이 좀 얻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반짝이 아까 실패했는데. 저는, 저도 트로피우스 드려요? 아니면은, 아까 같이, 저 이제 한 시간 조금 넘게 더 하고, 대충 한 시간 정도 더. 네. 아, 방이 터져가지고. 트로피우스 드려요? 아니면은, 뭐, 푸딩 같은 거 드려요? 필요한 거.
어디 있어요?
푸딩 좀 있어요.
네, 그럼.
한 방에 뜨자. 후딘 다, 나 근데 옛날 건데 왜 안 뜨는 거야? 어? 여러분, 반짝이 이제 노려보자. 아, 너무 힘든데? 케이씨 있나 일단 보자. 아, 다 버렸네. 윤길라는? 윤도 없네. 후딘. 아무거나. 아무거나라 봤자 이거 떠야 된다. 자, 반짝이 한번 노려보자. 아, 꽤 오래전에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, 자, 반짝이까지 딱 얻, 얻으면 깔끔할 것 같거든요. 구십팔에서 뭐 더 이상 백 퍼센트짜리 잡기는 이제 힘들 것 같고, 시간도 시간인데. 떴다! 와, 한 방에 떴다. 와, 앞에 재물 너무 많이 받쳐가지고. 야, 흐름은 흐름이구나. 자, 구십팔 퍼센트 트로피우스 하고 타이밍 각 제대로 잡았습니다. 예, 각 제대로 잡고 바로 교환 타이밍이지. 아, 흐름이었어.
일단 톱 레벨.
저도 탑레벨 에이치피 훌륭해. 아, 저는 A인데. 나이스. 아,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
아직 안 봤어, 아직 안 봤어.
음, 저는 방송 굉장히 오래 했는데, 어, 지금 많이 지쳐있는데. <laughs> 그 다음에 공까지 가야 되는데. 왔다. 아. 어, 근데 이거 되게 잘 뜬 것 같은데? 어? 잠깐만요. 타임, 타임. 타임, 타임. 나 후딘 줬거든? 잠깐만요.
아, 안 눌렀어, 안 눌렀어.
후딘 받아, 후딘 줬잖아, 여러분. 이거 백 같은데?
아, 진짜, 아, 제발.
잠깐만요. 에이치피 공방까지 왔습니다.
진짜, 어.
빠밤. 제가 재물일 것인가? 저는 후딘 드렸습니다. 이천사백짜리 줬는데.
안 눌러. 어, 뭔데.
자, 방어까지 왔네요. 설마 버거니 하나 챙겨드리나? 맨날 고생해주시는데. 자, 눌러도, 제가 눌러봐도 돼요?
예, 예, 예.
최고에 부르면 백입니다.
나.
A, 탑레벨이야. 에이치피, 공격, 방어, 그 다음. 아, 제발. <gasps> 백이야!
진짜!
자, 보여드릴게요.
진짜.
다시. 와, 이걸 내가 준, 이거 눌러봐도 돼요?
이사 칠사.
이거 누르면 나요?
예.
어? <gasps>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와, 축하드려요.
야, 내가 제대로 재물 바쳤다, 진짜.
아, 씨.
맨날 고생해주신 버거님이거든요. 매니저 일 도와주셨는데, 와, 드디어 얻었잖아.
아,
그것도 반짝이로. 레전드 쓰셨네. 맨날 나한테, 나는 왜 안 주냐며. 하나 드렸다, 나도. 어? 할 말 생겼다.
와, 씨.
와, 축하드립니다.
진짜.
모래 몇만 들어가요? 이거 몇 짜리 준 거예요, 제가?
삼십 년.
삼십 렙 줬네요, 삼십 렙.
아.
축하드려요.
아.
<laughs> 야, 강하세요, 이거. 흐름이었어. 제대로 흐름이었어. 흐름 각 제대로 잡았죠, 여러분? 역시 교환도 흐름이다. 우와.